자, 이제 강주은 씨 영상을 볼 차례인데 오늘이 이제 그 마미와 대디와의 육 개월 합가 끝나는 날이라고 합니다.
야.
아이고.
아니 다시 한번 뭐 말씀드린 거지만 그 제안을 사위인 민수 형님이 하셨다는 게 참
예.
대단한 거죠.
참 대단한 것 같아요.
그러니까 민수 오빠가 참 대단한 게 그 수많은 세월을 이 오 개월로 완전 보훈을 해버렸어요. 그렇죠?
맞아요.
어?
맞아요.
영리한 형님이에요.
최고라니까요.
제가 어디 갈 수가 없겠어요.
꼼짝을 못하게 해요.
꼼짝 못하겠어요.
아이고 진짜 가시네. 실감 나네 이제.
사실 저희 부모님이 내일 그 캐나다로 떠나게 되는 날이에요. <laughs> 스물셋에 한국에 오고 그다음에 지금 삼십 년 동안 부모님하고 이제 헤어져 살아온 거죠. 어떤 그 어떤 일이 생겨든 제가 바로 옆에서 빨리 부모님을 끌어안을 수 있는 내가 그런 기회가 더욱 더 좋지 않을까.
저희 그 집에서만 산 게 이십 몇 년인데 이걸 놓고 떠난다는 것이 그렇게 쉽지가 않겠더라고요.
음.
지금 현재까지 할 수 있는 거는 한번 육 개월씩 한번 살아보자. 이것이 지금 현재까지는 그런 상태로.
음.
이 자리까지 오는 게 사실 유성이 아빠가 오 년 동안 계속 나한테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렇지.
엄, 우리 엄마 아빠 모시자.
아마 다른 mommy daddy였으면 못했을 거야. Mommy daddy라는 사람들은 이 세상에 하나밖에 없어.
오.
Next time.
야, 세월 빠르다. 벌써 육 개월이 지났네.
그러니까요.
Oh, hi, Mom.
Hello, hello.
와, 이거 싸느냐고 참, 아, 힘들겠다.
어이구.
이야.
한 보따리가 뭐 여러 보따리구만.
그건 어디다 여기다 쌀 거냐?
어, 여기서?
어디다 넣을까?
아니, 괜찮아.
괜찮아?
아빠는 잠깐 앉아 계시면 되고 제가 이제 거의 다 이제 짐 싸신 거고.
어, 그래, 아니. 어. 싼 거니까.
근데 마무리만 이제 내가 꼭 그래도 우리가 챙겨야 될.
어.
어.
우리가 시장 보면서
한 것들.
이런 거 있죠.
이야.
이태리 없는 이태리 타월.
이태리 타월.
그 많어.
이런 것도. 그리고 엄마가 좋아하는 초콜릿.
맞아.
엄마가 좋아하는
어,
아,
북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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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 어, 어, 오징어,
오케이.
오징어채, 멸치.
채. 어, 맞아.
그치? 아빠, 요 속옷, 엄마 스타킹,
와, 그게 한 가방 되겠다.
<laughs>
와.
아우.
누룽지,
<laughs>
김.
김,
굉장히 좋은 김.
오케이.
커피 믹스.
오케이.
음. 엄마 아빠 좋아하는 오메가삼.
어.
어허.
음, 뭐 오 개월치 정도만 싸면 되니까 너무 많이는 쌀 필요 없어.
어, 올
어우. <laughs>
확실히 올 생각이 있으시네.
그렇지. 오 개월 맞지?
음, 오 개월 정도만.
맘? 돌아오는 거 맞지? 오 개월.
어, daddy가 이제 오 개월 후에 올 거라고.
오 개월?
어, daddy가.
음.
Daddy가?
어.
엄마는? <laughs>
모르지?
<laughs> 엄마는 따라오는 거지.
엄마는?
한이가 저 캐나다 가서 나를 어떻게 하나에 따라서, 하나에 따라서 내가 결정할 거다.
음. 어떻게 하긴 지금 뭐 몇십 년을 잘했는데 어떻게 또 그 이상 어떻게 더 잘해?
그 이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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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상이 있어요.
아, 남편을 노예를 만들려고 그래 그러면?
내가 노예로 살았잖아요.
아이고 무슨
이제야 급기야.
아이,
아, 공주님이 어떻게 노예로 살아? 아, 공주님이 어떻게 노예로 살아?
멘트와 멘트.
어?
<laughs> 맞아.
한이가 최고야.
음, thank you.
내가 여태까지 도, 도망가지 않고 이렇게 붙어 살았으니까.
고마워, 고마워. 아, <laughs> 고마워.
와.
해놓으면 될 것 같고, 그리고 제가, 제가 하나 말씀드려야 되는데 그 발레 이렇게 하는 그 페인팅 있는데
그림.
어.
저희 남편이 엄마를 위해서 그거를 페인팅을 한 거 있죠.
어.
아, 예, 저게 네네.
민수 형이 그린 거예요?
근데 너무 제 남편답지 않잖아요.
와.
사실
야.
너무 잘 그렸는데?
저게 제 남편, 어, 그래서 엄마를 위해서 저, 저거를 했어요.
저걸 민수 형이 그렸다고요?
<laughs> 네.
누가 믿겠어요, 그거를.
<laughs> 그러니까.
와.
너무 잘 그렸는데?
<laughs> 네.
와.
무슨 상을 차리니 오늘?
아빠 엄마 가시기 전에 그래도
응.
음, 아유,
한국, 한국 음식의 매력을 확실하게 느껴주고 그래야지 빨리 돌아오시게 되잖아.
어. <laughs> 니네들이 아침 저녁을 차려주는 밥상이, 어휴, 그것이 정말
그렇지. 굉장히.
매일 그냥 과일들을 먹는 게 그렇게 좋더라고.
어.
Right, Dad.
어.
가수원에 가서 금방 딴 것 같은.
그래.
어, 그렇게 fresh했잖아.
굉장히, 어.
아하. 부모님 오시기 전에는 우리 집안에는 거의 다 각각 알아서 먹는 그런 음. 상황이에요. 부모님이 요번에 같이 함께 사시면서 하루에 세 끼가 다 과일들이 야채들하고 꼭 같이 포함이 돼 있어요.
음.
그래서 뭐가 떨어지면 또 나가고 떨어지면 또 나가고 부모님은 괜찮아 괜찮아 그거 없어도 돼 이렇게 말씀하시는데 부모님이 떠나신 거를 제가 상상하잖아요. 그러면 와, 그 생각만 하면 마음이 막 아쉬운 생각이 들어요.
음.
요거를 조금 더 잘 챙겨드렸을 걸. 요거를 조금 더 신경을 썼을 걸. 요런 마음이 절로 생기더라고요.
음. 사실은 매일매일 저런 마음으로 살아야 되는데.
맞아요.
그쵸?
맞아요.
음.
맞아요.
근데 여기 와가지고 정말 그 나물들 종류 너무나도 맛있는 거 처음 먹어봤어.
음. Yes. 어.
음.
근데 당신이 캐나다에서 만든 나물은 여기 거하고 비교가 안 돼.
어.
음.
더 맛있다는 건가?
여기 거하고 비교가 안 돼. 맛이 없어.
어.
맛이 없어.
아니, 내가 만든 게 그게 맛이 없었다고?
아유, 글쎄.
그때 한이가, 한이가 먹을 때는 와우.
아니, 그, 그걸 얘기하는 게 아니고, 나물 자체가 캐나다의 나물하고 한국의 나물하고는 완전히 다른 나물들이야.
와우, 와우 했는데. 어. 맞아.
아, 그치. 나물의 차이.
나물이.
아, 나물 한국이죠.
캐나다에서 먹는 거는 너무 질기고, 그걸 내가 말하는 거지.
그래, 맞아. 그래, 어.
물론 당신은 그 조, 그 뭐야, 쿠킹은 다 잘하지만 그걸 맛없다는 게 아니라 나물 자체가 캐나다 나물하고 한국 나물하고 다른 종류의 나물이라는 걸 갖다 내가 말하는 거야.
어, 맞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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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그렇지. 그 말을 확실히 하셔야죠. 네. 어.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진땀 빼신다.
눈치 보는 건 김병옥 씨보다 더 심하세요, 사실.
<laughs> 너무 공, 공감하시는 거예요. <laughs>
왜냐면,
아니, 그래서 한이 하여튼 여기 와서 살아야 되겠어요.
마음이 좀 상하셨네.
아니, 그 정말이야. 아주 그, 그 정말 민수하고 준이가 이렇게 모든 걸 아침마다 해주는데, 어이, 그게 그냥 아주 마음에 닿더라고.
어, 어, 어,
어, 너무 좋더라고.
어.
어, 아빠가 그렇게 생각하시면 너무 감사하죠.